네, 안녕하세요. 떡사과입니다. 시벌리팩 하향에 대해서 좀 말을 하고 싶어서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 앞에 건 약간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고 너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아, 합당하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고, 어, 왜 이만큼 반토막을 냈느냐 화를 내는 분도 있을 거고, 상업적으로 우리를 이용해 먹었다 호구가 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호구가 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호구가 된 게 아니고 잘 산 겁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부류가 대표적인 것 같고 다른 부류가 있을 수도 있어요. 꼴 좋다 이런 거, 이런 분들 제외하고 직접적으로 타격을 받으신 분들 <clears throat> 얘기를 좀 하자면, 일단 원다운 난이도에 관해서인데, 일단 저는 의견이 명확합니다. Heavy Crossbow와 Javelin 빼고는 어, 적당한 데미지다, 합당한 데미지를 가졌다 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지만 제 말에 반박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Heavy Crossbow user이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은 오피를 즐겨하는 거의 cheater 수준의 마인드를 가진 그런 어, 안 좋은 분들일 수도 있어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오피라는 맛이 참 맛있어요. 오피가 내가 쓰고 있는 무기가 이 게임에서 최강이라는 건 정말 맛이 좋아요. 아주 맛있어요. 그런 거 정말 찰지고 맛있고 쫄깃쫄깃한데 이 녀석을, 아, 얘는 너무 그거 하니까 얘는 좀 밸런스를 맞춰야 돼서 너프를 시켰다 하면 그 맛있고 쫄깃쫄깃한 맛이 다시 우리가 평범하게 먹던 밥 반찬 맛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괴로울 겁니다. 그리고 또한 심지어 이번에 했던 게 약간 그런 거죠. 중국집에서 잘 안 팔리는 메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지? 이름? 잡채밥 이런 거. 생각보다 잘 안 팔리는 메뉴들을 엄청나게 맛있게 잡채를 산더미처럼 얹어주고 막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그 잡채밥을 많이 먹게 해서 사람들이 잡채밥만 먹게 해놨는데 잡채를 안 주는 거지. 더 잡채를 반으로 줄였어. 그런 식으로. 근데 이게 과연 상업적 목, 목, 상업적으로 이용한 디, 어, 오버킬의 장난인지는 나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제 추측인데 오버킬은 그런 상업을 할 만큼 똑똑한 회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 게임을 운영해 나가는 데에 봐서는 디엘씨를 무작정 내놓기만 하는 거지, 얘네는 원래 있던 디엘씨를 어떻게 마음대로 조정해서 얘네들을 많이 사게 해야겠다 라는 걸 먼저 생각하진 않았을 거예요, 분명히. 일단 얘네가 디엘씨를 팔려고 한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팔려고 한 건 맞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욕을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욕을 먹었기 때문에 원래 샀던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한 게 더 클 거예요. 그래서 너 버프를 확 해준 거지. 그리고 원다운에서 쓸 수 있게 난이도 패치에 맞춰서 사천이란 데미지, 이천이란 데미지를 준 거예요. 천오백인가? 어, 천오백, 이천, 이렇게 삼, 사천 이렇게 준 거예요. 이렇게 주고 보니까, 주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다 잘해요. 막 원다운에서. 근데 난이도가 너무 높, 어렵고 너무 획일화된 스킬 트리만 써야 하고, 어, 페이데이가 아니다. 이거는 이건 페이데이 투 아니고 어디 누가 다른 데서 만든 페이데이 투 뭐 플래시 게임처럼 뭐가 뭐 인디 게임처럼 되어버렸다 라는 의견이 아주 많았기 때문에 오버킬이 난이도 조정을 했죠. 헤드샷 배율로. 자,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왜 애들 피통을 안 줄이고 헤드샷 배율을 높였을까요? 정답은 페이데이 투는 단 몸에다가 총알을 박는 게 아니고 화살촉을 박는 게 아니고 javelin을 박는 게 아니고 표창은, 아, 표창은 던져. 부, 헤드에다가 맞추는 거예요. 헤드. 이 페이데이 투 오버킬 같은 경우엔 더 하이스트 때부터 전통을 이어오고 있는 헤드샷의 법칙입니다. 무조건 헤드샷을 맞춰야 게임에서 승리하는 거예요. 자, Heavy Crossbow 빼고요. Light Crossbow 빼고요. 재장전 속도가 아주 빠른 활들 같은 경우에는 헤드샷을 맞추기, 맞출 때 부담이 없다라고 봐도 생-, 상관이 없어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아, 일단 첫 번째가 아니고 그래. 그렇게 돼요. 근데 여기다가 야, 헤드샷, 야, 헤드샷으로 한 방이면 뭐해? 몸샷은 두 방, 세 방인데 라고 하면 나는 할 말이 없다. 여러분들의 숙련도가 낮은걸? 저에게? 그렇게 말을 해주시면 안 되죠. 화살촉이 머리에 꽂혀야 되는데 몸에 꽂히는 거면 여러분들이 머리에 꽂도록 노력을 하세요. 이거는 금수저, 은수저, 동수저의 문제가 아니고 원래 게임이란 그렇잖아요. 게임이란 게 원래 너무 쉬워도 문제가 있는 거고 너무 어려워도 문제가 있는 건데, 저는 Heavy Crossbow, Light Crossbow 제외하고 헤드를 맞추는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유저들이. 어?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까지 올려왔던 한, 어, 화살류의 뭐 쓰는 애들을 봐봐요. 내가 어디다가 쏘는지, 내 화살촉이 어디에 꽂히는지 보라고. 헤드 대가리인지 몸통인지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얘네들은 크게 관여할 게 아니에요. 그리고 과연 상업적으로 유용한 건지 잘 생각해봐요. 아시겠죠? Heavy Crossbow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요. 저, 제가 봤을 때도 crossbow는 난이도가 원래 있는 애, 난이도가 워낙 높은 무기고 재장전 속도가 워낙에 느리기 때문에 그 headshot을 맞추는데 부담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쵸? 부담이 엄청 강해서 좀 그런데 얘는 솔직히 데미지를 한 삼천으로는 올려줬어야 하지 않을까. Heavy Crossbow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을까. 그리고 Light Crossbow도 칠백오십이 아니고 천으로 Plains Rider랑 똑같이 해주면 안 될까? 라는 생각을 좀 합리해보고 있어요. 어, 그게 좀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그, 그 부분. 특히 Javelin도. Javelin이 없으니까 도저를 잡을 때 사람들이 엄청 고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도저가 너무 세지, 세졌다고 해야 되나? 엄청 세잖아요. 원다운에서 도저가 생각보다. 물론 사실 도저보다는 일반 경찰이 제일 무서운 거긴 하지만, 하, 아무튼 정리하자면 데미지 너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화를 내면 안 된다라는 거. Heavy Crossbow랑 Javelin, Light Crossbow는 데미지 상향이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오버킬은 상업적으로 이 디엘씨를 가지고 장난친 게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오버킬이 이걸 가지고 상업적으로 장난칠 만큼 똑똑한 회사도 아니고 뭐 되게 멍청해요. 그, 그런 생각을 할, 그런 생각을 할 의지가 없어요. 게으른 애들이기 때문에 워낙에 얘네가 뭐 일반화의 오류 뭐 이러는데 실제로 북유럽 사람들 일하는 거 보면 겁나 게으릅니다. 그러니까 반박하지 마시고요. 이런 거에서 이상한 데 태클 걸지 말고. 하, 무튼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으로 화살촉을 꽂았는지 모르겠지만 원다운 나왔을 땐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얘네가 너프되고 나서 난이도가 올라가니까 온갖 지랄병을 빠는 건 여러분들이 이상한 겁니다. 하지 마세요. 그딴 짓. 제발 생각을 하라고. 생각을. 알았어? 감성적으로 생각하지 마요. 감성적으로 이렇게 막 너프를 반토막이나 먹었어. 헤드샷도 두 배 이상으로 올랐는데 어떡하라고. 두 배 이상이 아니야. 거의 근 두 배가 됐는데 어떡하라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가지 무기를 쓰라는 의미에서 또 오버킬이 내린 거겠죠. 헤드샷 배율이 올-, 올렸으니까 여러가지 무기를 쓸 수 있는데 그래도 이 녀석들이 오피니까 계속 화살류를 썼던 거고, 그래서 너프를 시킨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확 올렸던 게 아니에요. 그 당시엔 그 데미지가 맞는 거였어. 아시겠죠? 다시 제가 또 본문에다가 제가 이렇게 약간 좀 횡설수설 말을 한 것도 있으니까 본문에다가 어, 정리해서 적어 놓을게요. 적어 놓을 거고, 카페에서 공격적으로 말했던 분들은 어, 다시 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의견을 굽힐 이유가 없는 게, 원래 소수 의견이 배척되는 건 민주주의든 공산주의든 언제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수 의견이 어, 빛을 잃으면 안 되니까 소수 의견인 저는 절대 의견을 굽히지 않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저는 더 이상 반박이 될 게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또 참신한 의견을 또 들려주면 아 맞네 하면서 또 의견이 조금씩 바뀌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반대편에 서진 않는다는 거죠. 이건 극단적 너프다라는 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무튼 저랑 한판 뜨고 싶으면 어, 카페 댓글에다가 달아주시거나 동영상, 이 동영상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보고 싸울 의지가 있는 분들은 싸워주겠습니다. 오버킬 직원 아니고요, 저. <laughs> 오버킬 직원 아니고. 아무튼 긴 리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떡사과였고요. 감사합니다.